성경의 말씀은요, 인간들의 종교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떤 인간의 고상한 지혜를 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요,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보니까 이렇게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온전케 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모든 선한 일을 행하도록 우리를 온전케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자라나게 합니다. 우리를 영적으로 풍성케 합니다. 돈이 우리를 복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우리를 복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환경이 우리를 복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복되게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입니다.